안녕하십니까. 1조 전화 박현수입니다. 자, 이제 브레이크, 아. 예, 시온을 해가지고 와이퍼 블레이드 세워줘야 됩니다. 자, ACC 모드에서 레버를 쭉 올리고 있으면. 리프트를 완전히 띄우기 전에 리프트를 살짝만 올려줍니다. 단면이라그안다부터 어, 아, 그, 아, 뭐. 이제 이제 락을 눌러줍니다 이제 볼트를 아껴서 빼줍니다. 들어가는 <laughs> 안지훈입니다. <laughs> <laughs> <1도 안 웃음>